안녕하세요. 호랑이 차트입니다. 어제 장 잘 대응하셨죠? 그 나스닥 선물은 어, 하락하는 듯 보였지만 장이 시작하면서 다시 말아 올렸고요. 어, 어저께 제가 보여드리는, 제가 분석해드리는 대부분의 차트가 많이 상, 많이는 아니더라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특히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달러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저희 호랑이차트 시청자분들은 제가 일 차 매수 추천드렸던 게 육십팔 달러 부근이고요. 여기서 사셨다면 아무래도 뭐 이십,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제가 목표가가 구십팔 달러였기 때문에 백삼 달러의 매도는 좋은 익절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런 그 좋은 정보 가져가시려면 저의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나스닥으로 돌아가 오늘 장 한번 보면, 보면요. 마지막 파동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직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면은 아직 조정이 끝나지 않은 건가라는 의심이 들기에는 하고는 있습니다. 그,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말씀드린 이만 구백이나 이만 육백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계속 횡보하는 모습 보여줄 거라고 저는 보고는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잘 갖고 계시다고 하면 오 파 상승 나올 거라고 보는데 여기 이만 이천오백을 넘어가게 되면 주의하셔서 이제 모든 물량 매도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아직까지는 횡보가 이어질 거라고는 생각은 들지만 이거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계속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나오는 이 조정의 끝이 나오면 바로 올라갈 준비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직 조정이 끝난 것 같지는 않아 보이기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오, 오, 오 조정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의 하락은 어, 예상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렇게 하락을 줬다가 조정을 마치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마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아직 조정이 안 끝난 것처럼 보이기도 하니까 이거 염두에 두셔서 하락한다고 해서 공포감에 들 이유 전혀 없으십니다. 네, 그, 그래서 여기서 이거 조정 마무리하고 올라가는 모습 그려준다고 하면은 그 전고점인 이만 이천오백 다시 찍을 가능성 높고요. 그 이상인 이만 이천구백까지도 보이는 차트이기는 합니다. 그거 연결해서 티큐큐큐도 구십삼 달러, 구십구 달러, 백육 달러 목표 보고 있고요. 티큐큐큐는 장 이후에 쭉 상승을 해서 그 전 고점 추세선을 지금 돌파한 상황이고요. 하단 추세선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상승세가 이어지면 물론 티큐큐큐도 나스닥 따라서 조금의 조정이 올 수 있지만 다시 상승하는 모습 나와서 전 고점이 구십삼 달러 돌파하는 모습 기대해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팔란티어 어저께 <laughs> 난리가 났었죠, 댓글창에. 그래서 어, 구십팔 달러 삼 차 매도 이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매도하는 거 추천드렸고요. 사실은 어, 이런 경우는 십 퍼센트만 남겨서 더 올라가는 수익을 즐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긴 하는데 뭐 각자 알아서, 알아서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남들이 이제 여기서 돌파하는 모습에서, 그러니까 칠십구 달러에서 사기보다는 조정을 줬을 때 육십팔 달러에서 추천 매수를 드렸고요. 매수 추천을 드렸고, 그래서 굉장히 손익비적으로 유리한 측면을 가져갔기 때문에 여기 백 달러 부근에서 파셨더라 하더라도 굉장히 좋은 익절, 그러니까 한 달 새 보름 정도 되는 기간 동안 되게 좋은 익절을 하셨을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만약에 십 퍼센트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백이십 달러까지 봐도 되지만 사실은 저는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해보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언제 조정을 줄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수하는 거는 당연히 금지고요. 만약에 아주 적은 물량 가지고 계시다고 하면은 백이십 달러에서 전부 매도하는 거 추천을 드리기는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여기서 익절을 하셔야 수익이시지, 이거 전부 하나도 매도 안 하시면은 나중에 여기서 바로 떨어지면 후회하실까봐 분할 매도 추천드리는 거고요. 나중에 이것도 파동 하락 와서, 하락 와서 그 조정 왔을 때 또 매수 타점 오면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어, 나스닥도 이제 마지막 고점을 향해 가고 있고 팔란티어도 피이알이 안 좋은 상황이라서, 어, 이런 점들을 고려해 봤을 때 뭐 항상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꾸준히 잘 지켜보시면서 좋은 타점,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테슬라도 이 퍼센트 오르긴 했지만 좀 테슬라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그 조금 답답한 면이 조금 있어 보이긴 해요. 지금 칠십사 달러에서 계속 저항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도 한번, 여기서도 한번 저항 나오고 있는데 그 칠십사, 아직 저는 조정이 오려면 삼백육십 일, 삼백오십 일을 찍어야 조정이 나온다라고 보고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마무리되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올라가게 되면 그냥 냅두는 거고요. 만약에 그 팔란티어처럼 좀, 좀 진득히 기다리면 삼백오십일 달러 매수 추천 드리니까요. 이거는 관망, 관망의 제사로 지켜보시는 게 좋고, 보유자분들만 계속 익절을 즐기시거나 아니면은 네, 상승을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굉장히 안, 오, 안 오른다고 답답해 하실 이유는 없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 오파의 목표가 사백구십 달러, 오백이십 달러, 오백육십 달러까지 있으니까 요거 조금 기다렸다가 익절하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테슬라 보유하시지 못한 분들은 조금 기다렸다가 진짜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시는 거 다, 그때 다시 추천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테슬라는 관망의 자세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브로드컴은 또 상승을 하고는 있죠. 그래서 사파 조정을 여기서 줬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렇게 기다리면 올라가는 거 냅두다가 기다리면 어떠한 이슈로 또 조정까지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백사 달러 제가 일 차 매수 추천드렸고요. 이, 이미 이백사 달러에서 사신 분들은 지금 뭐 구 퍼센트 가까이, 십 퍼센트 가까이 익절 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을 무조건 현금을 다 투여해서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현금을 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냅, 냅두셔서 이렇게 매수 구간 오면 매집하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브로드컴도 큰 관점 변화 없이 잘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어서 쏙쓰리도 다시 반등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는 있어요. 이십오 달러 매수, 일 차 매수 의견 드렸고 이십삼 달러 매수 드렸으나 손절 잡고 매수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만약에 이거 다시 올라가면 parallel 채널의 상단인 삼십 달러 부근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마지막 매수 보셨다가 삼십 달러 매도 또 보시면 이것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실 수 있으시니까 이런 종목들 다시 들어가시는 거 저는 추천드리지, 괜히 매수 타점 안 온 테슬라나 브로드컴 또는 팔란티어 이렇게 잡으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네, 쏙쓰리도 이십오 달러, 이십육 달러 초반 부근 오면 매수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손절선은 당연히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반도체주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점들 고려했을 때 손절선 잡고 이십일 달러 정도의 손절선 잡고 매수 잡는 거 추천을 드려요. 다음은 아이온큐입니다. 아이온큐는 이제 계속 횡보 중에 있죠. 근데 이게 제가 전 매도 시점인 사십사 달러 매도에 계속 맞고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기는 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맞고 떨어지는 모습, 여기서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어서 이게 올라간다라고 할 수가 없고, 여기서 계속 저항 맞는 거면 어, 미보유자분들은 그냥 매수를 보지 않고 밑에 다시 또 떨어졌을 때 더블유엑스제트로 떨어졌을 때 매수 잡을 기회를 노리는 게 낫지. 그리고 보유자분들도 사십사 달러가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나오면 매도 진행하시고 다시 또 올라가면 이거 또 네, 조정 나오게 되면 제가 또 매수 타점 말씀드릴 테니까 네, 안전하게 투자하시는 거 권유드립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도 지금은 관망의 자세로 지켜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보유자분들만 일부 익절을 뭐 오십사 달러 위에서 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시청자 댓글로 요청 주신 USD 이티에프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면요. 유에스디는 <clears throat> 크게 봤었을 땐 오 파가 끝난 상황이라고 봐서 조정이 세게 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 차 매수가 원래는 오십사 달러 부근에서 지금 일 차 매수 사십오 달러에서 이 차 매수인데 요 지지를 잘 지지해주고 조정을 주고 있는 중이라고 봐요. 그래서 대파동도 곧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파동 일 파동이 여기까지, 그 다음 조정 이 파동이 뭐 여기까지도 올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삼 파, 사 파, 오 파 올리는 모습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고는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하단 추세선이거든요. 이거 하단 추세선이 약간 신뢰성이 있는 게 오래전부터의 하단 추세선을 잘 따라오고 있는 것 같아서 이게 만약에 조정을 준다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십일 달러 부근에서 어, 매수를 잡으시는 게 더 좋다라고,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조정 중에 있으니 매수의 기회로 삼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거에 대한 그 목표, 매수 목표가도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 올라간다고 하면 삼 파는 분할 매도 구간 구십팔 달러, 백십사 달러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매매 진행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ALAB 아스테라랩이고요. 이게 보니까 매출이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매출이 어닝 서프라이즈도 나온 상황이고, 그리고 파동상으로 봐서 일, 이, 삼, 사, 오에서 일 파 끝나고 이 파 조정을 줄 대로 다 줬어요. 그래서 삼 파 시작될 시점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매수 구간 백사 달러인데 지금 백일 달러 보고 있어서 지금 매수 구간이라고 보고 있고요. 더 떨어지면 구십일 달러 이 차 매수, 칠십구 달러 삼 차 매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매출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는 데다가 어닝 서프라이즈 보여줬고, 그리고 여기 지금 순이익이 그 마이너스가 뜨긴 했지만 이걸 다시 흑자 전환하면 또 크게 파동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서 아스테라 랩스는 굉장히 좋은 파동의 모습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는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그 봤고요. 오늘 장도 어, 상방일 수 있, 있지만 조금의 조정은 줄 수 있으니까 거기에 공포감을 갖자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도 잘 대응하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드립니다.